네, 안녕하세요. 광주여자대학교 홍보대사 이서연입니다. 오늘은 광주여자대학교 애완동물보건학과에 알아보기 위해서 특별히 오늘 교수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교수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애완동물보건학과 최혁 교수입니다. 현재는 애완동물과, 애완동물보건학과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반려동물보건학과로 명칭이 변경이 됩니다.
우선 질문들을 하나씩 해볼 텐데요. 광주여자대학교 반려동물보건학과에서는 어떻게 취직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 우리 반려동물보건학과는 동물보건사 양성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지게 됐고요. 어, 동물보건사는 동물병원에 이렇게 취업을 해서 수의사를 보조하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그 이외에 애완동물 카페, 호텔, 그 다음에 요즘에 펫시터라는 직업들이 새로 많이 생겨났어요. 그래서 가정에 가서 그 반려동물을 돌보는 역할을 한다거나 훈련을 한다거나 이러한 다양한 직업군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삼, 사 학년 때는 이제 실습의 횟수가 더 많아질 건데 어, 만약에 실습을 나가면 외부에 나가서 정말 동물을 접하는지 실내에서 한다면 교, 교내에서 어떤 식으로 실습이 진행되는지 궁금합니다.
네네. 네, 지금 미용 실습실이 지금 구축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려동물 놀이터라고 해가지고 이쪽에서 훈련이라든가 핸들링, 핸들링을 한다거나 이런 걸 지금 진행을 할 계획에 있고요. 사 학년 때는 동물병원에 직접 나가서 그쪽에서 의료를 하는 것을 보조하는 실습을 하고, 그 다음 이제 뭐 학생들이 원한다면은 훈련소라든가 아니면 카페라든가 이런 것도 학과 차원에서 학교 차원에서 엠오유를 맺어서 같이 이렇게 실습을 진행을 할 계획에 있습니다.
이 학과가 작년에 새로 신설된 학과라고 들었는데 앞으로 어떤 프로그램들이 운영될 예정인지 궁금합니다.
네, 어, 지금은 뭐 학교 교과 과정이 이제 편성이 돼 있으니까요. 그 교과 과정에 맞춰서 동물보건사 이런 자격증에 맞춰서 진행을 할 거고요. 그 이외에 앞서 말씀드렸지만 훈련이라든가 미용이라든가 그다음 여러 가지 반려동물 관련된 비교과 프로그램도 진행할 예정에 있고요. 저희는 목표가 그래도 최소한 세 개 이상의 자격증을 따서 졸업해서 모든 학생들이 취업을 할 수 있게끔 많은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인터뷰가 끝났는데요. 마지막으로 수험생들에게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 반려동물 관련 산업은 무궁무진하게 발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많은 여러분들 관심과 반려동물 보건학과에 오셔가지고 꿈을 펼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상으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교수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